그래서 왜 그럴까? 저는 이 목표가 너무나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사람들은 목표에 관심이 없는 거예요. 목표 설정이 이렇게 중요한데 왜 사람들은 관심이 없을까? 정말 중요한 것에 관심이 없으니까 안타까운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목표 하면 이미 자신이 목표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상에서 무언가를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자신이 목표를 가지고 있다고 착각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직장에 출근하고 일을 하고 하는 것은 목표가 있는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그저 관성대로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이죠. 목표가 있다는 것은 내가 이루고자 하는 구체적인 어떤 지점이 있는 거예요. 그것이 있을 때 진정한 목표를 가지고 있는 사람과 목표가 없는 사람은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행위를 하더라도 결과에는 100배 이상의 차이가 납니다. 목표는 성공을 꿈꾸는 사람들한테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요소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